동안에 항상 무엇인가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갈망이란 말, 간절히 소원한다라는 그런 뜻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그 갈망의 대상이 돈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성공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상황과 처지에 따라서 그 갈망의 대상이 바뀌기도 하지만, 그리고 정도의 차이가 다르기는 하지만 무언가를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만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무엇인가를 갈망하고 살아가면서도 구체적으로 자신이 무엇을 바라는지 알지 못하는 채로 막연하게 다른 사람들이 갈망하는 것을 쫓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말일 텐데 부하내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부하내동. 그 말의 뜻이 제 주관 없이 남이 하는 대로 무턱대로 따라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무엇을 갈망하며 살아야 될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이 갈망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또 믿었던 것들에 대해서 막상 어떤 경우에 손에 쥐게 되어도 기쁨보다는 허무함과 불안감이 엄습해 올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청소년 시기에 우리 한국의 가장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도 하고 그런데요. 청소년 시기, 특히 이제 중고등학교 때는 삶의 목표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한국에서는 좋은 대학 가는 거죠. 서울에 있는 대학, 그중에 스카이 대학, 뭐 이런 대학에 들어가는 것이 삶의 유일한 목표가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달려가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공부하고 그런데 막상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고 나면 미래 일들로 인해서 불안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도 이제 그 80년대 초에 이제 대학에 들어가는데 그때 그 우리나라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하면 그 입학자들이 굉장히 많아졌던 그런 때, 대학에 들어간 입학생들이 많았던 그런 때인데, 제가 다녔던 학교도 굉장히 좋은 학교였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고로 좋은 학과 애들이 1년, 2년이 지나니까 3분의 1이 빠져나갔다고 그래요. 어디로 갔냐고 물어봤더니 서울대학으로 갔답니다. 거의 다. 그리고 나머지는 재수하러 들어갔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누구나가 원하는 대학교, 그중에 최상위권의 학과에 들어간 그런 학생들인데 미래의 일로 인해서 오히려 불안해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다, 그런 말씀이죠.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간다고 해서 만족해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서 불평하고 불만족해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의 좋은 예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소망하는 것을 이루었는데도 여전히 무엇인가에 쫓겨지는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왜 우리는 소망하는 무엇인가를 이루어도 결코 만족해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까요? 이 시간에 우리가 2021년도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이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이 질문과 인생의 물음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 첫 번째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1절 2절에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과 얼굴을 뵈올까. 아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목마른 사슴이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이죠. 그런데 시인은 왜 이렇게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일까? 그 이유가 3절 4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말씀을 보시고요. 저랑 같이 한번 3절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시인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이유는요, 자신이 지금까지 믿고 있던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요 자신과 함께 하나님의 집에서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축제의 함성을 질렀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자신을 향해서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비웃고 조롱하는 상황과 마주했기 때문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큰 배신감을 느낄 때가 가장 신뢰했던 사람, 가장 사랑했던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했을 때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경우죠. 세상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도 이 사람은 결코 나를 배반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굳게 믿었던 사람이 나 자신을 배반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한 2주 전에 그 관련된 얘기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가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고향 출신, 교회 출신의 목회자들이 이제 거의 한 10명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들어갔고요.
그 중에서 한 사람, 어머니가 교회에서 기도로 살았던 그 어머님, 이모 권사님이신데요. 지금도 살아계신지 모르겠어요. 계시면 아마 90세 좀 넘으셨을까. 그런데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제가 못 들었으니까요. 기도로 사셨던 권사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 아들도 신학생 때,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 때에도 정말 신실하게, 예전에는 여러분들 교회 다니는 애들 교회에서 살다시피 하는 경우들이 많았잖아요. 걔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감리교 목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얘가, 제가 얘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가 예수 왕권 회복운동인가 뭔가에 들어가서요, 거기에서 빠져가지고 거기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10년쯤 된 것 같아요. 강화에서 그때 모였을 텐데 그때 당시에 담임 전도사님과 저를 비롯한 그 후배 목회자들이 모여가지고 그때 식사하고 얘기하고 그러는데 오라고 그랬어요. 그때 우리가 권면하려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목사님, 그 다음에 우리 모두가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정신 차려야 된다. 너 어머니가 기도했고 너도 기도했지 않느냐. 그러면서 이제 한참을 이제 밥 먹고 같이 차도 마시고 그러면서 권면을 했는데, 마지막에 걔가 저한테 마지막으로 했던 얘기가 뭔가 하면, 형님, 거기가 진짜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걔 생각을 다 접어버렸습니다. 2주 전쯤에 강화도에서 신실하게 작은 교회를 섬기는 목사 후배가 찾아왔었습니다. 그 딸이 신한대학에 들어가서 우리 교회 등록도 했는데 지금 예배도 못 나오잖아요. 그 후배 목사가 그 얘기를 또 꺼냈어요. 요새 그 누구누구 연락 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그 자식 얘기는 꺼내주지 말아라. 생각하기조차 싫습니다. 여러분, 평신도라고 그러면 성경에 대해서도 좀 잘 알지 못하고 기독교의 역사에 대해서도 모르고 그 다음에 교회 역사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렇다고 치는데, 어떻게 목사라는 자가 그렇게 어리석은 일에 빠질 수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니까 잊어버렸던 거 2주 전인가 그때 다시 생각이 나고 화가 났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의 경우를 보면 자신을 지지하고 믿어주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을 향해 공격해가는 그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3절, 4절에 한탄을 하면서 내가 마음이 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내 영혼아 왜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5절 앞부분에 있는 말씀이죠.
사람이 살아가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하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고통스럽고 더 어려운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게 뭔가 하면 자기 자신에게 실망할 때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5절 앞부분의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이 말씀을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진 히브리어 언어로 정확하게 표현하면요, 자기 자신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왜 내 영혼아 스스로 소멸하려 하느냐? 왜 안에서 소용돌이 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말씀입니다. 시인은 자신을 배신하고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실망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자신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나약함과 무력함에 대해서 절망하게 된 그런 상황이죠. 믿지 못할 사람을 신뢰했다는 자괴감, 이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에게 실망하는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무언가에 전적인 소망을 두고 살다가 벽에 부딪히게 되었을 때 그 상대방보다 자기 자신에게 더 큰 절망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믿은 것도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 일을 추진했던 것도 바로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절망을 느끼게 되었을 때 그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기가 훨씬 어렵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자신에게 절망하는 경우에는 어느 누구와도 누가 와서 권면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도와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귀한 것은 이 모든 실망과 낙심의 상황에서 시인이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 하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죠. 시인은 자신을 구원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여러분 유명한 탕자의 비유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탕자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많은 재산들을 다 탕진해 버렸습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돼지 우리에서 쥐엄 열매, 돼지만이 먹는 그런 돼지 먹이죠. 그것을 먹을 수밖에 없는, 아니 그것조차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그 아버지 마음속에 떠올린 게 뭐였습니까? 아버지였습니다. 마치 그 탕자가 아버지를 떠올린 것처럼 이 시편 기자는 그 고통과 자기 자신에게도 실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직 자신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의 노래가 있습니다. 시편 42편을 기록한 사람, 성경 말씀을 보게 되니까 여러분 이 앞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성경마다 나와 있는 그 제목이 나와 있잖아요. 시편 42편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고라 자손인데요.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자, 민수기 16장 32절부터 33절에 이들의 조상인 고라, 이 사람이 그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는데요. 무슨 죄를 짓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후손들에게 그들만이 제사장이 되게 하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다가 반기를 들고 모세와 아론을 제거하려는 반역을 주도했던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고라에게 엄청난 심판을 가하시는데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킴에 그들과 그의 모든 재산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에서 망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반역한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고라의 자손이 다 죽은 게 아닙니다. 민수기 26장 11절을 보니까 표준 새번역으로 보게 되니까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살아남은 고라 자손들은 성전에서 아주 중요한 직임을 감당하게 되는데요. 역대상 6장 31절 이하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언약궤를 평안히 안치한 뒤에 다윗이 주님의 집에서 찬양할 사람들을 임명하였는데 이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과 그들의 자손은 다음과 같다. 고핫 자손 쪽의 자손 가운데서 헤만은 찬양 대장인데 그는 요엘의 아들이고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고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고 이스할은 고핫의 아들이고 고핫은 레위의 아들이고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람 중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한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말씀의 내용이 뭔가 하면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성전에서 찬양을 인도할 찬양대장, 쉽게 말하면 성가대 지휘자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그런 얘기인데요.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한 사람을 임명하는데 헤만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읽어드린 바에 의하면 고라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고라 자손이 지은 찬양 시편이 오늘 읽은 말씀 42절 이하에도요, 44절부터 49절까지 84절, 85절, 87절, 88편의 여러 시편들을 이 사람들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뭔가 하면 예배에 있어서 찬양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성가대 찬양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부르는 찬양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 모두가 은혜 받는 그런 찬양인 줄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100번, 1000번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이 찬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이 늘 부르는 것이 바로 찬양이죠. 찬양을 통해서 은혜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의 노래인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욕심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그런 자기 자신에게 뼈저리게 절망했던 고라 자손은 고난의 때에 누구를 찾아야 되는지, 인생에서 무엇을 갈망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42편의 아름다운 찬양을 만들었을 수 있었던 것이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할 수 있었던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5절 후반부에 보게 되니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소망을 두라라는 말, 히브리어를 보면 신뢰하다, 기대하다라는 뜻을 가진 야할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시인은 인생의 모든 소망의 자리에서 기다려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지금 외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조들은요, 기대했던 소망이 무너질 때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소망을 주셔서 결코 넘어지지 않는 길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두 사람의 예를 들어봅니다. 모세라는 사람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애굽을 나왔던 그런 사람이잖아요. 위대한 지도력을 가졌던 그런 사람인데, 모세가 생각하기에 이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만 나오면 400년 종살이에 종지부를 찍고 이제 진정한 행복이 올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40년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때마다 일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심지어는요 모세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 속에서 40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백성들은 마실 물이 없을 때에도요, 먹을 음식이 떨어졌을 때에도요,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올 때에도, 이적이 앞을 가로막을 때에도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모든 일에 대해서 모세를 원망하고 심지어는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때 모세가 어떻게 했는가 하는 게 중요하죠. 그는 무엇을 의지하고 인생의 길을 달려갔는가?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그때마다 모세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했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모든 삶의 초점을 하나님께 두고 살았기 때문에 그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치지 않을 수 있었고요, 무너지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고 가나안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윗이라는 사람이죠. 사무엘상 16장 13절을 보면 이 다윗이 어린 나이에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그런 말씀이 나오죠. 기름 부음 받고 왕이 되면 다 된 줄 알았을 거예요. 그죠? 한 나라의 왕이 되는데, 여러분, 왕이라는 역할은요 지금 대통령하고 틀려요. 우리나라가 지금 참 그래도 민주화가 돼가지고 어떤 사람은 대통령 막 요구하잖아요. 막 그러죠. 옛날 같으면 막 잡혀가는데 그런 얘기도 없잖아요. 민주화된 그런 하나의 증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옛날에 조선시대에 왕 욕을 하면요 삼족을 멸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의심스러우면 지금 태국에 가서 태국 왕을 한번 욕을 한번 해보세요. 15년 감옥 간대요. 가보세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다 된 줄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부터 그는 인생길에 가장 큰 고난과 역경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더 그를 시험에 들게 하고요, 시기와 질투를 한 몸에 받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요 왕으로 인정을 못 받아요. 7년 동안이나. 나중에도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라는 사람 보세요. 아직 다윗이 기름 부음만 받고 왕이 되기 전에 당시에 왕이었던 사울을 보세요. 다윗이 왕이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 때문에 그는 수도 없이 다윗을 괴롭히고요, 그를 죽이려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이와 같습니다. 진정으로 갈망하던 일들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를 축복하지 않습니다. 환영하지도 않습니다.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오히려 마음껏 축하해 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조금이라도 그 일과 관련된 사람이라고 하면 무조건 그를 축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기하기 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악한 마음 때문에 그래요. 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누구를 의지하는가 하는 게 중요하죠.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철저히 소망하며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시편 18편의 유명한 말씀이죠. 1절부터 3절에서 그가 고백하는 말씀을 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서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기대했던 모든 소망들이 무너졌을 때 시편 42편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시편 기자의 믿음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갈망함으로 승리하는 2021년 한 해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셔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한 해 저희들 모두에게 허락하셨는데 하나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저희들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올 한 해 승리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